일진단상 병오일. 불의 날이다. 하늘에는 태양이 떠있고 땅에는 마그마가 폭발한다. 냉한 명조에는 긍정적인 조후이지만 열한 명조에겐 불리한 조후다. 병오일주를 가졌거나 월주가 병오라면 오늘은 호흡을 잘 하길 권한다. 병은 자칫 욱할 수 있는 소지가 다분한데 오화까지 달아서니 제왕의 기질이 발휘될 것이다. 익은 제왕은 존경을 받지만 설익은 제왕은 제거의 대상이 된다. 오늘은 알아차림을 실행하길 바란다. 욱하는 기운이 올라올 때마다 호흡을 3번 하길 바란다. 호흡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치료제다. 3번 호흡을 하면서 호흡 자체를 살피길 권한다. 팽팽했던 욱의 기운이 비시시 빠져나갈 것이다. 병화는 인문계열의 꽃이다. 사람을 키워서 운영하기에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는 글자이다. 알아차림을 잘 실행해서 공경과 신뢰받는 병화가 되길 바란다.